이천십칠 년 사월 십칠일 오늘의 생명양식은 세 가지 화, 계시록 팔 장 십삼 절에 화가 세 번 온다고 말씀했거든요. 팔 장 십사 절을 보면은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로다. 이 외에도 세 천사의 불, 나팔, 나팔소리를 인함이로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상은 세 가지 화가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오므로 멸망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 세 가지 화 중에 오늘은 첫째 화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화는 주의 종들에게 오는 화이고, 둘째 화는 교회에게 오는 화이고, 셋째 화는 온 세상에 오는 화입니다. 그래서 이 세, 세 번째 화로 인해서 온 세상은 망하게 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은 첫째 화인데요. 계시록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종들에게 오는 첫째 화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구 장 일 절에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별이라는 것은 무엇을, 무엇을 상징할까요? 별이라는 것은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지도자들이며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 말씀대로 별은 지도자를 상징합니다. 지도자가 땅에 떨어졌다. 이것은 지도자가 타락을 했다는 뜻입니다. 옛날 구소련의 스탈린이 신학생이었죠. 신학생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종이 되려다, 거룩한 종이 되려던 사람이 사회주의의 문헌을 읽고 결국은 마르크스와 엥겔스의 저서를 읽게 됩니다.
그것을 읽게 되면서 이 사람이 독실한 공산 광신주의자, 공산 광신주의자로 변해갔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신학교를 떠나게 되고 마르크스 혁명에 대한 광신적인 헌신으로 살아가면서 이제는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편에 서서 신학생이 기독교를 파괴하고 수천만 명을 죽이는 살인마로 타락됐듯이 마지막에 나오는 적그리스도도 스탈린 같은 인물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적그리스도는 스탈린보다는 더 계율적으로 협상적인 정치를 들고 나오지만 아주 표범처럼 간교하고 사자처럼 아주 무자비하고 곰처럼 아주 강탈적인 정책을 쓰면서 온 세상을 지배하는 마귀의 도구로 쓰임받는다는 것을 계시록 십삼 장 이 절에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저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열쇠라는 것은 뭘 상징하나요? 계시록 삼 장 칠 절에 보니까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열쇠를 가졌다는 것은 주권과 권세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을 사람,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런 권세를 가지신 분이 예수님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사망과 지옥의 열쇠까지 가지셨다고 계시록 일 장 십팔 절에 또 말씀을 했습니다. 이 무저갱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 그 열쇠를 누구한테 줬습니까? 별이라고 표현된 지도자에게 그 열쇠를 준 것은 그 권세를 잠시 허락한 것입니다. 세상을 지배할 권세를 주고 누가 말씀을, 말씀의 사상을 끝까지 지켜서 적그리스도가 큰 권세를 가지고 나오지만 신앙의 절개를 지키는지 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적그리스도에게 무저갱의 열쇠를, 무저갱의, 무저갱을 열 수 있는 권세를 맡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도자가 무저갱을 열었어요. 무저갱을 열어가지고 무저갱에서 연기가 나왔다. 연기가 나온 것은 뭐냐? 무저갱에서 연기가 나왔어요. 지옥에서 연기가 나왔다. 이것은 지옥에서 나오는 마귀의 권세, 마귀의 사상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 흑암의 연기로 해와 공기가 어둡게 되었다. 이것은 그 무저갱에, 무저갱에서 나오는 그 마귀의 권세로 온 세상에 영적 흑암이 올 것을 가르쳤습니다. 이 흑암이라는 것은 사람이 범죄함으로 사망에 떨어진 흑암이 아니요, 마귀에게 권세를 주어서 당신의 자녀를 미혹해 보라는 흑암입니다. 에덴 동산에 죄가 없는 아담과 하와에게 꿰어볼 수 있는 권리를 간교한 뱀에게 맡겼죠. 뱀에게 맡긴 것 같이 말세에도 중생받은 하나님의 자녀와 종들을 꿰어보는 흑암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영혼 구원을 목적하는 역사가 아니고 변화 승천의 역사를 일으키기 위하여 흑암의 권세를 개방시킨 것입니다. 마지막 때는 마귀의 흑암의 권세가 개방이 돼가지고 믿는 자들까지도 미혹을 시켜보는 그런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몸이 승천하는 사람이 되려면 흑암을 뚫고 나가는 자에게만 있기 때문입니다. 이 흑암 세력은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도 미혹을 시켜서 역사하는 그런 흑암의 역사라고 봅니다. 범죄로 말미암아 흑암에 떨어진 영들은 십자가의 승리의 보혈로 해방을 받고 올라오는 것이요, 시험해 보기 위하여 허락한 흑암은 마지막 하나님의 인의 역사를 통하여서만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해와 공기는 사람을 살리는 역사라면 무저갱에서 올라온 그 연기는 그 살리는 빛의 세계를 어둡게 하는 마귀의 권세와 마귀의 앞잡이 거짓 선지의 쑥물 사상인데 거짓 선지의 미혹을 받아서 나오는 것이 누구죠? 황충이들이에요. 황충이들. 황충이들이 미혹을 받고 나와서 역사하는 때다. 그 황충이가 역사하는 게 첫째 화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속 말씀을 보면요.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저희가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저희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입맞지 아니한 사람만 해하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풀이나 푸른 것은 공동 번역이나 새 번역에서는 이 푸른 것을 푸성귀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 푸성귀는 땅에서 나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온갖 나무를 푸성귀라고 그 사, 뜻을 살펴보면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풀이나 푸른 것, 푸성귀는 뭐를 말하냐? 사람이 먹고 살아가는 양식을 말합니다. 이 풀이나 푸성귀는 우리들의 생명 양식, 즉 은혜를 말합니다. 또한 영적인 양식을 나눠주는 목회 사업을 뜻했습니다. 나무는 그 목회 사업을 하는 종들을 가르쳤습니다. 성경의 나무는 사람을 가르쳤죠. 이사야 오 장 칠 절에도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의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했고요. 그리고 누가복음 삼 장 구 절에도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리라. 이 말씀은 침례 요한의 말인데요. 아무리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하여도 열매 맺지 아니하면 심판을 받는다는 요한의 경고의 말이죠.
그래서 위의 말씀을 볼 때 나무는 성도를 상징한다. 정리하면은 풀이나 푸성귀는 생명 양식인데 그런 양식을 나눠주는, 은혜를 나눠주는 사람은 해하지 말고 오직 그런 은혜를 나눠주지 못하는 입맞지 못한 종들만 오 개월 동안 괴롭히는 화가 첫째 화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황충 같은 인간들이 마귀로부터 전갈과 같은 권세를 받게 됩니다. 권세를 받았다는 것은 흑암의 사상이 들어간 사람은 황충이 같이 악해지는 동시에 마귀 권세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흑암에 걸린 사람을 황충이라고 한 것은 아무리 신자라도 흑암이 들어갈 때 돌변이 되어서 황충이 같이 해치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교회 성도에게 거짓, 진리에, 비진리에 흑암의 사상이 들어가면은 이 사람이 스탈린처럼 돌변이 돼가지고 자기가 섬기던 교회와 그 교회의 목사를 대적하는 황충이 짓을 한다는 것입니다. 독한 권세로 오직 하나님의 인을 받지 못한 목사들, 종들만 괴롭히는데 죽이지는 못하게 하고 죽고 싶을 정도로 오 개월간을 괴롭히는 환난이 종들에게 오는 첫째 화이다. 입맞지 아니한 사람만 해하라는 것은 인권 역사에 속하지 않는 사람은 다 거짓 영의 피해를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종들이 권세 역사를 받은 자만이 남은 종이 될 것이요, 그 밖의 사람은 다 마귀 권세 아래서 눌림을 당하고 결국은 그 마귀에게, 적그리스도에게, 짐승 정권에게 머리를 숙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첫째화다. 구 장, 계시록 구 장 십이 절에 그랬죠? 첫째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더블유씨씨의 거짓 선지자들이, 선지자들이 나와가지고 거짓 목사들이 나와가지고 종교 통합의 흑암의 권세가 세계를 덮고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권세가 악의 세력을 완전히 없애고 세계를 통일할 새 시대가 올 징조라고 보게 됩니다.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흑암의 세력을 뚫고 나갈 수 없는 난국을 당한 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권세의 사람을 들었을 징조이니 우리는 하나님의 인애 역사를 받기 위하여 해산의 수고로 노력하고 말씀의 완전 무장을 갖추는 일에 전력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